네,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티비 대표 홍길완입니다. 이번 시간에 새롭게 출시한 제품이죠. KICC 제품이고요. TS 이사칠, 모델명은 TS 이사칠입니다. 어, 판매 예정가는 이만 원에 저희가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 어, 조만간에 어, 스마트 스토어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판매를 어, 할 예정이니까요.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떤 단말기인지 그리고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디자인도 한번 볼 거고요. 자, 여러분들 구매에 있어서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번 디자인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에는 서명 패드 역할을 하는 게 있습니다. 이 부분이 바로 서명 패드 역할을 하는 거예요. 따로 서명 패드를 설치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단말기는 와이파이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상단에 와이파이라고 되어 있죠. 무선 랜카드를 구매, 따로 구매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단말기는 안에 무선 랜카드가 탑재가 되어서 나오기 때문에 별도의 무선 랜카드 추가 구매를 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디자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리고 뒷모습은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에 이제 랜선을 연결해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랜선을 꽂아서 공유기나 모뎀과 연결해 사용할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 이 안에 와이파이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사무실에 있는 와이파이 공유기와 연결을 사용할 수도 있겠고요. 밖에서는 스마트폰 모바일 핫스팟과 연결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은 현재 와이파이로 연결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 왼쪽 측면은 여기에 이제 전원 버튼이 이렇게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 뚜껑을 열면 이렇게 열려요. 그러면 이 안에 용지가 장착이 되죠. 이렇게 용지가 장착이 됩니다. 자, 용지를 이렇게 용지, 새 용지를 한번 무선 카드 단말기 용지가 들어갑니다. 기계 자체가 작기 때문에 어, 무선 카드 단말기 용지를 쓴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한번 넣어볼게요. 그리고 밖으로 빼시고 뚜껑을 닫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한번 살펴볼게요. 버튼 같은 경우도 한번 볼게요. 버튼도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종료 버튼, 그리고 뭐 정정 버튼, 숫자를 정정할 때 사용하는 기능 버튼이고요. 자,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신청할 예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현금 영수증 발행하는 버튼 여기 있네요. 그리고 취소 버튼은 이쪽에 이 번에 취소 버튼이 있죠. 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용지는 여기서 출력이 되는 거죠. 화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현재 시간, 그리고 사무실 전화번호가 나와 있죠. 자, 카드 결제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카드 결제할 때 유의점이, 유의하실 점이 있는데, 자, 카드를 여기에 투입을 하는데요. 이 아이스칩 있죠. 아이스칩을 세 시 방향으로 향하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 아이스칩을 아홉 시 방향으로 향하게 해서 꽂으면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놀랬어요. 이게 고장난 건지 이렇게 생각이 들었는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아이스칩을 세 시 방향으로 향하게 한 상태에서 꽂아주면 됩니다. 그러면 금액 누르라고 떴죠. 금액을 눌러볼게요. 삼천 원 해볼게요. 금액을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결제가 진행이 될 겁니다.
아, 지금은 음, 네. 지금 연결이 안 되네요. 제가 어, 그 와이파이 잡는 방법을 좀 보여드릴게요. 와이파이를 먼저 잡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 특수 버튼이 있어요. 여기 특수 기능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육 번에 오 번에 통신이라는 버튼이 있죠. 오 번을 눌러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통신 방식이 있습니다. 이 번. 그리고 와이파이로 연결할 거니까 이 번을 눌러주시면 되겠죠. 자, 와이파이 연결 설정이 있습니다. 일 번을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주변에 있는 와이파이를 잡게 돼요. 자, 그러면 보시면 주변에 있는 와이파이를 잡았죠. 지금은 갤럭시 에스 나인, 자, 제 사무실에, 아, 제 스마트폰입니다. 첫 번째는 제가 보시면 여기 보실게요. 지금 현재 모바일 핫스팟을 활성화시켜 놓은 상태입니다. 모바일 핫스팟을 활성화시켜 놨기 때문에 어, 이 티에스 이사칠 단말기가 제 스마트폰도 잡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모바일 핫스팟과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아니면 삼 번 있죠. 삼 번은 다시 한번 해볼게요. 통신 오 번. 자, 통신 방식 설정, 아, 이 번이죠. 와이파이를 잡아볼게요. 와이파이 연결 설정 눌러주시고, 자, 그럼 주변에 있는 와이파이를 다 잡습니다. 사 번에 제 사무실에 있는 와이파이 공유기입니다. 사 번 눌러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입력 버튼. 자, 그러면 이렇게 뭐가 용기가 나오는데, 이게 바로, 어, 이걸 보, 보면서 비밀번호를 접속하면 돼요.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 자, 여기 이제 특수 버튼 누르면 숫자 있죠. 특수 버튼 여기 있습니다. 특수 버튼 여기 있죠. 이걸 누르면 특수 문자, 여기 특수 기능 있죠. 요걸 누르면 영문, 대문, 영문, 소문, 숫자 이렇게 되는 거죠. 제 사무실에 있는 그 와이파이 공유기 비밀번호는 영문, 소문자입니다. 영문 소로 한 다음에 여기 보시면 A를 찾아보시면 됩니다. 방금 출력된 여기에 보시면 여기 이 번에 A라고 되어 있죠. 자, 이 번 눌러볼게요. 그럼 A가 나오죠. 그 다음에 숫자로 특수 버튼을 눌러서 숫자로 바꿀게요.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이 제 사무실에 있는 와이파이 공유기 비밀번호입니다. 입력 버튼 누르면 자동 아이피를 눌러주시면 되겠죠. 이 번입니다. 그러면 와이파이 공유기와 연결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스마트폰 모바일 핫스팟도 똑같아요. 모바일 핫스팟을 활성화시킨 다음에 모바일 핫스팟의 비밀번호를 등록하게 되면 바로 사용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공유기 연결 성공됐죠? 네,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여기 보시면 와이파이와 연결이 되면 하얀색으로 이제 표시가 되는 거고요. 어, 와이파이와 연결이 되어 있지 않으면 이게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는 겁니다. 아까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었기 때문에 결제가 안 되는 거였어요. 다시 한번 카드를 투입을 해보겠습니다. 자, 아이스칩을 세 시 방향으로 향하게 한 다음에 여기 꽂습니다. 결제 금액을 눌러볼게요. 삼천 원. 그러면 바로 결제가 진행이 될 겁니다. 자, 올라오죠? 네.
자, 결제가 됐고요. 그 다음에 어, 취소 한번 해볼게요. 취소는 여기 보시면 어디 있냐면 취소가 있어요. 이 번에 취소 버튼이 있죠. 잘 보이실지 모르겠네요. 이 번에 취소 버튼 있죠. 눌러볼게요. 이 번을 눌러보면, 자, 지금 신용카드로 결제했기 때문에 일 번 신용을 눌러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카드를 읽혀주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카드를 다시 한번 투입을 해보겠습니다. 자, 카드를 투입을 하면 결제 금액 얼마짜리였나요? 삼천 원짜리였죠. 그 다음에 보시면 금액, 결제, 결제 금액을 누른 다음에 승인번호 날짜가, 승인번호가 나오죠. 원승인 날짜는 뭐냐면 그 카드를 언제 결제했느냐 그 얘기입니다. 만약에 삼 일 전에 결제한 카드라고 한다면 여기 정정 버튼 있죠. 정정 버튼을 눌러서 뭐 이십사 일로 삼 일 전 걸로 이제 날짜를 변경해 주면 되는 겁니다. 오늘 이십육 일, 오늘 이십칠 일인가요? 오늘이 며칠인가요? 날짜가? 날짜가 오늘이 이십칠 일이네요. 네, 칠 일입니다. 자, 그리고 승인번호, 영수증에 승인번호 나와 있죠. 이렇게 승인번호 여덟 자리를 정확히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바로 이제 취소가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취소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 단말기는 가성비가 최고입니다. 저희가 판매, 예상 판매 금액은 이만 원으로 책정을 했어요. 이만 원이면 이 단말기 구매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요. 삼성페이 결제하는 방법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삼성페이 같은 경우는 이쪽에 보시면 오른쪽 측면 있죠. 이 부분에다가 스마트폰 뒷면을 갖다 대면 삼성페이 결제가 가능한 겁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삼성페이 결제를 보여드리면, 자, 스마트폰 뒷면을, 삼성페이 결제는 스마트폰 뒷면을 이 부분에다가 터치하면 됩니다. 이렇게 터치하게 되면 바로 금액 누르라고 떴죠. 금액을 입력하게 되면 바로 결제가 진행이 되겠죠. 오만 원 결제해 볼까요? 오만 원 이상 결제 시에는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고객님에게 할부 개월수를 여쭤봐야 됩니다. 그리고 서명을 직접 해야 되겠죠. 서명은 이 화면에 서명을 하면 됩니다. 자, 금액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할부 개월수라는 멘트가 나오죠. 일시불 거래를 원하는 경우에는 할부를 영 개월로 놓은 상태에서 입력 버튼 누르면 일시불로 거래가 되는 거고요. 삼 개월은 삼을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누르면 삼 개월로 거래가 진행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서명에, 서명을 입력하세요라고 되어 있습니다. 서명을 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고객이 서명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결제가 진행이 되면서 용지가 출력이 되, 되겠습니다. 자, 오만 이천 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취소 한번 해볼게요. 취소는 취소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 신용카드로 결제했으니까 일 번이겠죠. 자, 카드를 넣어달라고 합니다. 만약에 카드를, 카드가 없으면 카드를 여기에 투입을 할 수가 없겠죠. 그런 경우에는 카드의 유효기간과 카드 번호와, 어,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입력해서 취소를 진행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카드를 투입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결제 금액이 얼마였죠? 오만 이천 원이었죠? 오만 이천 원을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자, 이때 자, 개월수는 몇 개월로 했나요? 어, 삼 개월 했었죠? 삼자로 눌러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입력 버튼. 자, 원승인 날짜는 이제 아시겠죠? 그 카드를 결제한 날짜가 언제인가요? 그 얘기입니다. 자, 오늘 결제했으니까 이십칠 일 맞죠? 자, 승인 번호는 영수증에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공일사이 육삼팔삼이네요. 여기 나와 있죠? 입력. 서명, 서명해 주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만 원 이상 결제 금액을 결제했을 때 서명을 해야만 결제가 됐듯이 오만 원 이상 결제 금액을 취소할 때도 서명을 해야만 취소가 가능한 겁니다. 고객님에게 취소, 아, 서명 요청을 하십시오. 그러면 취소가 진행이 됩니다. 아, 승인 거래 없음 나와 있네요. 뭐 제가 잘못 누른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눌러볼게요. 취소 버튼. 자, 신용카드, 카드를 넣어달라고 하죠. 카드를 넣어볼게요. 자, 그 다음에 그 결제 금액은 오만 이천 원이었고요. 자, 그러면 승인 날짜가 나오겠죠. 아, 할부 개월수가 나옵니다. 삼 개월로 거래를 했었어요. 삼자 눌러주시고, 그리고 원거래, 원승인 일자는 오늘 거래했으니까 오늘 날짜 맞죠? 자, 승인 번호를 잘못 입력한 것 같아요. 공일사이. 승인 번호는 여덟 자리죠. 육삼팔삼이네요. 자, 서명을 하세요. 그러면 취소가 되겠죠. 네. 뭐 승인 거래 없음. 뭐 잘못 눌렀나요? 이건 제가 나중에 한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것은 마그네틱 결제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네, 제가 그 마그네틱으로 결제하는 방법을 설명하기 전에 제가 취소가 안 된 이유가 있었죠. 삼성페이로 결제했는데 이걸 카드를 집어넣으면 안 되겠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신용 다시 카드를 읽혀주세요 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삼성페이로 결제했으니까 스마트폰 뒷면을 갖다 이 부분에 스마트폰 뒷면을 갖다 대면 바로 삼성페이 결제 취소가 진행이 되겠죠. 자, 준비가 됐습니다. 자, 기계 탓을 했네요, 제가. 자, 됐죠? 자, 그 다음에 결제 금액은 오만 이천 원이었고요. 자, 개월수는 삼 개월로 했었고요. 그 다음에 원 승인 날짜는 오늘 맞죠? 그 다음에 승인 번호는 여기 나와 있죠? 공일사이. 죄송합니다, 여러분에게. 육삼팔삼. 자, 가성비가 이렇게 좋은데 모든 카드 결제가 가능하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리고 있는 단말기예요. 자, 오만 이천 원 됐고요. 결제 취소가 됐죠. 자, 그 다음에 현금, 어, 마그네틱 결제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마그네틱은 뭐냐면요. 사실 카드는 아이씨칩을 통해서 결제를 하게 되어 있죠. 그런데 이 롯데카드는 아이씨칩이 망가진 카드입니다. 그래서 카드를 집어넣게 되면 이 단말기가 카드 정보를 불러오지 못해요. 카드 정보를 읽지 못합니다. 그래서 카드를 뒤집어 보면 마그네틱이 있죠. 마그네틱으로 결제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그네틱은 이쪽 측면에 보면 여기에 끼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마그네틱을 밑으로 가게 해서 끼운 다음에 긁어주면 마그네틱 결제가 가능한 겁니다. 일단 먼저 카드를 투입을 해볼게요. 먼저 아이씨칩 우선 거래니까 아이씨칩을 넣었을 때 거래가 안 됐을 때 마그네틱으로 결제를 하면 되는 겁니다. 아이씨칩을 세 시 방향으로 향하게 하는 게 중요하다고 그랬죠? 자, 그러면 자, 이런 멘트가 나오죠. 아이씨카드 처리 실패, 엠에스로 거래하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카드 빼십시오.
그 다음에 fallback 엠에스 카드를 읽혀주세요 라는 멘트를 했을 때 마그네틱을 아홉 시 방향으로 향하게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끼웁니다. 그리고 밑으로 긁어줍니다. 그러면 결제 금액 눌러달라고 할 거예요. 이천오백팔십 원 해볼게요. 바로 결제가 진행이 되면서 용지가 출력이 되는 거죠. 자, 결제가, 결제가 됐네요. 취소 한번 해볼게요. 취소는 취소 버튼 눌러주시고 신용카드로 결제했으니까 일 번이겠죠. 자, 그 다음에 카드를 다시 읽혀달라고 합니다. 카드가 없는 경우에는 아시죠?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눌러서 취소를 진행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먼저 카드를 투입을 해보겠습니다. 자, 당연히 카드 정보를 불러오지 못하니까 엠에스, 엠에스는 마그네틱 시스템이라는 뜻인 것 같아요. 엠에스로 거래하세요라고 되어 있죠. 카드 빼시고 마그네틱을 아홉 시 방향으로 향하게 한 상태에서 여기 끼웁니다. 그리고 긁어줍니다. 자, 결제 금액이 얼마였나요? 이천오백팔십 원이었죠. 원승인 날짜는 아시겠죠? 그 신용카드 결제한 날짜가 언제인가요? 그 얘기입니다. 오늘, 오늘 결제했으니까 오늘 이십칠 일이죠. 승인 번호는 영수증에 나와 있습니다. 하단에. 그죠? 사공구칠 팔육구구. 그러면 취소가 되겠죠. 영수증이 출력이 됐습니다. 자, 마그네틱 결제도 해봤고요. 그 다음에 현금 영수증 발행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현금 영수증은요, 이쪽에 보시면 칠 번 버튼 옆에 확대를 해볼게요. 칠 번 버튼 옆에 현금 영수증이라고 있죠. 이걸 눌러주시면 됩니다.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일 번에 소비자 소득공제가 있고 이 번은 사업자 지출증빙이 있습니다. 소비자 소득공제 같은 경우는 고객의 휴대폰 번호를 등록해서 발행하는 현금 영수증 유형이고요. 그 다음에 사업자 지출증빙은 그 고객의 사업자 번호를 입력을 해서 발행하는 현금 영수증 유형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소비자 소득공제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휴대폰 번호를 등록해서 발행하는 현금 영수증 유형이고, 사업자 지출증빙은 그 고객의 사업자 번호를 등록해서 발행하는 현금 영수증 유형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어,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어떤 고객이 매장에 오셨고 이 고객께서 본인의 스마트폰 번호를 등록해서 현금 영수증 발행을 요청하는 경우입니다. 그쵸? 그런 경우에 자, 고객이 오셨고 자, 이 고객이 카드가 아닌 현금으로 지불을 했어요. 얼마를 지불했냐면 오만 원을 현금으로 지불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고객은 본인의 스마트폰 번호를 등록해서 현금 영수증 발행을 요청하는 경우예요. 자, 그러면 현금, 현금 영수증 버튼 눌러주시고 칠 번 버튼 옆에 있죠. 그 다음에 휴대폰 번호 등록을 통해서 현금 영수증 발행을 요청하는 경우니까 일 번이겠죠. 소비자 소득공제입니다. 이때 어, 정보를 입력하라고 하는데 그 고객의 휴대폰 번호를 처음부터 끝까지 자세하게 입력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 고객이 현금으로 지불한 금액이 오만 원이면 현금으로 지불한 금액을 눌러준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면 바로 현금 영수증 발행이 어, 이제 완료가 되는 거죠. 영수증이 출력이 됐죠. 자, 보시면 오만 원입니다.
자, 취소 한번 해볼까요? 자, 현금 영수증 취소할 거니까, 아이고 죄송합니다. 여기 보시면 현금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 아 여기 있네. 취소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죠. 취소 버튼. 취소할 거니까 여기 현금 영수증 있죠. 이 번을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자, 소비자 소득공제로 발행했으니까 일 번이겠죠. 역순으로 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그 고객의 휴대폰 번호를 등록을 해주고요. 그리고 그 고객이 현금으로 지불한 금액을 입력한 다음에 원승인 날짜 아시겠죠? 그 현금 영수증 발행 날짜가 언제인가요? 그 얘기입니다. 현금 영수증 발행일을, 발행일이 언제죠? 그 얘기입니다. 자, 승인 번호는, 현금 영수증 승인 번호는 아홉 자리입니다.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일사팔육 육이구공이. 자, 그 다음에 조금 기다리면 바로 현금 영수증 취소가 되는 것이죠. 제가 이렇게 자세히 설명드리는 거는 이 단말기를 구매해 주시는 분들에게 과연 이 단말기가 이만 원짜리인데 쓸만한가 이렇게 생각이 들겠잖아요. 그래서 제가 자세히 자세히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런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구매를 할까 말까, 어, 이만 원짜리인데 정말 뛰어난 단말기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구매를 하실 거고요. 아, 저는 좀 이만 원짜리는 좀 그렇다 하면 뭐 십만 원짜리, 십오만 원짜리 구매하시겠죠. 자, 하지만 이 단말기면 충분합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것은 키인 결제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키인 결제 같은 경우는 이쪽에 보시면 어, 키인 결제할 때는 여기 신용카드라는 게 있어요. 신용카드라고 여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키인 결제 개념부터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키인 결제는 고객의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받아서 결제하는 개념이 키인 결제입니다. 그쵸? 고객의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받아서 결제하는 게 키인 결제예요. 자, 그래서 멀리 계시는 고객분이 매장에 올 수가 없거나 아니면 인터넷상에서 요즘에 물건 판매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죠. 그런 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게 바로 키인 결제인데요. 키인 결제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기 일 번 버튼 옆에 신용카드 눌러주시고 카드를 읽혀주세요라고 하잖아요. 카드를 읽혀주세요라고 하는데 카드를 읽혀줄 수가 없겠죠. 카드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카드 번호 열여섯 자리를 정확하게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유효기간을 연월에 맞게끔 입력을 해주시고요. 자, 판매 금액 예를 들면 이십구만 원이다 하면 이십구만 원 입력한 다음에 할부 개월수라는 멘트가 나오겠죠. 자, 할부 개월수는 자, 고객이 원하는 할부 개월수가 있을 겁니다. 만약에 일시불 거래를 원하는 경우에는 할부를 영 개월로 놓은 상태에서 여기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일시불로 거래가 되는 거고요. 삼 개월은 삼을 눌러준 다음에 밑에 입력 버튼 눌러주면 삼 개월로 거래가 진행이 되겠죠. 하지만 자, 서명을 해야 되겠죠. 서명을 고객이 할 수가 없으니까 가맹점주가 서명을 하고요. 불가능 카드라고 되어 있, 어, 나오는 이유는 고객이 고객이, 어, 고객의 카드를 제가 임의적으로 눌렀기 때문에, 그죠? 카드 번호를 그냥 무시하고 그냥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네 번을 눌렀어요. 그래서 카드가 어, 그 결제할 수 없는 카드다 이렇게 나와 있죠. 하지만 이런 식으로 결제를 한다. 키인 결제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걸 제가 설명을 드린 겁니다. 자, 보셨던 것처럼 이번에 출시된 티에스 이사칠 모델입니다. 케이아이씨씨입니다. KICC, 어, 케이아이씨씨에 그게 들어있죠. 음, 프로그램이 들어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죠. 케이아이씨씨는요. 여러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리고 있는 가성비가 최고인 단말기 이만 원에 여러분 구매하실 수가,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신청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조만간에 저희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제품 판매를 개시할 예정입니다. 기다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